말해서 이제 살쪘을 때는 차라리 저를 알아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
또 제일 충격적인 거는 회사에서도 항상 이렇게 뚱뚱한 차림으로 가고 하니까 지하철에서 제가 이제 퇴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노약자석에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근데 할머니께서 자리를 양보를 <laughs> 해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임산부인 줄
왜?
아,
알고 제가 네, 그래서 너무 충격을
아, 충격적이네, 충격적이네요.
웬일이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 괜찮다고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다음에 바로 내렸거든요.
아니 우리가 라디오에서 들었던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의 그 이야기의 어떤 실제 주인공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는 안 되겠다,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는데 그게 제 다이어트 방송 프로그램에 나가게 됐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가진 거 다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오로지 다이어트에만 몰두를 하고 싶어서 나가게 됐는데 거기서도 <laughs> 그게 서바이벌이다 보니까 또 이 개월 만에 탈락을 한 거예요. 네.
아, 속상해.
네, <laughs> 그래서 그쵸.
어떤 목표를 이루, 이루지 못하고.
네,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총 사 개월 동안에 제가 이십사 킬로그램를 뺀 거예요. 더 노력을 해서.
그러면은 운동을 하신 걸 텐데 혹시 따로 어떻게 하시는 운동 방법이 있으신지?
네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되게 간편하면서도 한 삼 분 안에 허리 사이즈를 줄일 수 있는.
어? 아, 지금 비법이 공개되는 거예요?
에이. 에이.
네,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공개합니다!
이야.
자, 오늘의 그 우리 방청객분들 중에 자신에서 내가 참여 한번 해보고 싶다.
자, 삼 분 안에 줄이고 싶다. 어유!
마르셨는데?
자, 지금 저희가 어 많아요.
어유, 많, 많, 많아, 많아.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우리 주부님께서. 예.
예, 예, 환영합니다.
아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니까 가위가 있고요.
네.
이게 빨대거든요.
진짜 빨대예요.
네.
어떻게 하는지 천천히 좀 가르쳐 주세요.
네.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이 빨대로 삼 등분을 하는 거예요.
자.
삼 등분을 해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하나.
네, 이렇게 잘라주셨죠? 손 끝으로 빨대 끝을 이렇게 접어줘요.
네. 음.
어, 어, 어.
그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 절반 정도 가량을 스카치 테이프로 절반만 막아주시는 거예요.
예. 절반만.
네.
절반만.
자, 이렇게 막았습니다.
예, 그래가지고요.
네. 다들 복식호흡 아시죠?
네.
복식호흡.
빼내고. 네.
배로 숨 쉬고 배로 내뱉는 거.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들이마실 때 배를 빵빵하게 팽창을 시켜주셔야 돼요.
네. 네.
그런 식으로 복식호흡을 하시는데 제일
네.
예, 왜냐면
중요한 게 여기서 들이마셔요.
네. 네.
들이마시고 멈추셔, 멈추셨다가 내뱉을 때 오 초 동안 강하게 내뱉는데 그 오 초 동안 이 빨대로 내뱉는 거예요.
와, 말도 안 돼. 힘들겠다, 생각만 해도.
어, 어지럽겠는데?
어, 막아놨잖아요. 그럼 안
그래서 몇 회 정도로 반,
네.
반으로 뚫어놨죠. 예.
네.
그래서 몇 회 정도로 반복하는 거예요.
삼 분 동안.
삼 분 동안 계속.
그러면 체험하시기 전에 서로 현재 허리 치수를 좀 이렇게
예.
재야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오픈을 해야지 저희가 줄어든 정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재야지.
그렇겠죠.
자, 먼저 첫 번째
자,
팔십육이십니다.
팔십육이시고,
팔십육, 이쪽 분은 팔십육.
아, 센치로.
여기는 구십오예요.
자, 그다음 kim ji sun 씨 본인이 스스로.
예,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면 돼요.
칠십육.
예.
칠십육.
자, 이제 빨대 하나씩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 얘기대로 한번 삼 분 동안 빨대를 이용한 운동이 진짜로 허리가 줄어드는지.
잘못 아니에요? 삼 분 동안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자, 운동 시작하세요.
막.
과연 그들은 허리 사이즈를
빨대 떼고 크게 쉬고
적으로 이게 하다 보니까
내뱉을 때 한 번에 탁.
줄일 수 있을까요?
그냥 이렇게 쉬니까
네.
시청자 대표 두 분과
배를 빵빵하게 하고
준규 오빠 너무 오래 내뱉는다.
연예인 대표 세 분이
그럼 어지러워요.
그 다음에
예.
도전을 합니다. 자, 여러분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삼 분 빨대 운동.
빨.
자, 됐습니다. 스톱! 자, 빨대 올려놓으시고요. 빨대 올려놓으시고.
빨리 재야 돼. 빨리 효과 있을 때.
자, 먼저 구십오 센티미터였거든요.
진짜로?
네, 자, 옆으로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신지 씨가 놀랐어요.
구십일이잖아요.
구십일입니다.
와!
아까 몇이었죠?
자,
예, 사 센티미터가 일단 단기적으로 지금.
본인도 지금 놀라고 있어요.
자, 우리 주부님은
기본에 쟀을 때는 주부님이 팔십육이었습니다.
혜리 씨가, 혜리 씨가 옆으로 가주셔야 돼요. 그래야 돼요.
네, 지금 팔십일이요.
에? 예?
팔십일, 약 오 센티미터가 또 줄어들었고요.
지선 씨도, 지선 씨 있는 그대로 아까 예, 느낌 좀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저, 저 지금 네네 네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대로.
예.
우리 지선 씨가 칠십육 센티미터였거든요, 기존에.
칠십사.
와, 이 센티미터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대로. 칠십삼.
아니, 삼 센티미터가 다 줄었거든요.
평균 삼 센티미터. 예.
단순히 빨대를 이용해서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겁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배에 있는 복근하면 이제 겉에 있는 식스팩만 생각하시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 근육이